왜 필리핀에는 살지는 말고 놀러만 오라고 하는 걸까요? 필리핀 이민뿐만 아니라 한국을 떠나 이민 생활을 하게 되면서 느끼게 되는 힘든 상황과 공통적인 이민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이기 때문에 더 힘든 이유가 무엇인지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브로입니다. 저는 중국에 팔 년, 필리핀에서 육 년째 해외 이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떠나 살아온 지 벌써 십사 년이나 되었는데요. 참 신기한 게 두 나라 모두 관심이 전혀 없었던 나라였고 제가 중국과 필리핀에 살 거라는 생각을 단 일 퍼센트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두 나라 다 공교롭게 일 때문에 갔다가 정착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이민을 생각하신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보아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제가 십사 년간 이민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경험을 바탕으로 한 주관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이므로 필리핀에 사시는 다른 교민분들이나 해외 이민 생활을 하시는 다른 분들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해외 이민을 결정하셨다면 이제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한국을 떠날 때 집을 처분하고 차를 팔고 모든 신변 정리를 하고 떠날 것입니다. 이제 한국에 돌아가려 해도 쉽게 엄두가 나질 않게 되는데요. 또 누군가는 새로운 포부와 각오 혹은 큰 꿈을 주변에 알리고 한국을 떠났을 수도 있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마치 패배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중국에 살 때 오랜 기간 거주하신 교민분들이 제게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한 나라에서 칠 년 이상을 살면 떠나기가 쉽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이민 생활이 길어질수록 한국으로 돌아가는 결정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에 살 때는 친구나 지인, 가족들을 마음만 먹으면 비교적 쉽게 만날 수가 있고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동호회나 모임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민 생활에서는 이러한 기회나 선택의 폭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이민사회에서 서로가 서로를 경계하는 이유도 큰 것 같습니다. 해외에 나가면 한국 사람을 제일 조심해야 한다라는 안타까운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전 세계 어딜 가던 공통적으로 듣는 말인 것 같은데요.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한국 교민들과의 만남이나 대화를 하게 되는 상황들이 있고 때로는 제가 피부로 느껴질 정도로 서로가 서로를 경계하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교민 사이트에서 사기꾼 누구를 찾습니다라는 글을 자주 접하게 되고 실제로 사기꾼이나 해외로 도피한 범죄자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건 맞습니다. 그럼 왜 굳이 한국 사람만 만나야 되냐라고 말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필리핀 사람들과 아무리 가깝게 지내도 보이지 않는 벽이 있고 필리핀 친구들과 같이 만나 대화를 이어가다 보면 금세 대화의 주제는 떨어지게 됩니다.
이건 마치 아무리 재미가 있는 미국, 일본의 드라마나 영화가 있다 해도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주는 공감과 감동 또는 재미가 다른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인간관계의 범위가 줄어들게 되면서 외로움의 깊이도 커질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아무리 현지 생활을 잘한다고 해도 한국을 떠나면 외노자나 이방인일 뿐입니다. 현지 문화를 아무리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해도 완벽하게 그들과 융화될 수는 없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살아온 환경이 다른 사람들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한다는 것에는 한계가 있고 설사 국제 결혼을 한다고 해도 극복하지 못하는 문화의 차이는 존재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육 년째 필리핀에 살고 있지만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해외 이민을 할 때 가장 고려해야 할 사항이 언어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중국을 떠날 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요. 중국의 인건비는 날로 상승하고 경쟁력도 잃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할 시기에 두 가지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베트남을 포기한 가장 큰 이유는 언어였는데요. 필리핀은 모국어가 따갈로그어이지만 자연스럽게 영어를 사용하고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지 않는 나라 중 아시아에서 싱가포르 다음으로 영어 능력 평가 지수가 높은 나라입니다. 필리핀 정착 초기에는 서로 다른 영어 발음 때문에 한동안 의사소통에 문제가 되기도 했었지만 이 또한 적응이 되고 노력하지 않으면 점차 영어 발음이 필리핀화 될 수 있는 단점도 있지만 필리핀에서는 다른 나라보다 영어를 비교적 저렴하게 배울 수 있는 환경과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최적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필리핀에는 살지 말고 놀러만 오라고 하는 걸까요? 불안한 치안, 후진국이라 불편한 게 많다, 이해할 수 없는 필리핀 사람들의 문화. 아마 필리핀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듣는 말이 필리핀의 치안인 것 같습니다. 하기 나름이다. 사는 곳에 따라 다르다. 대부분의 사건 사고는 원한 관계로 인한 청부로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제가 말을 하면 분명 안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필리핀의 치안이 안 좋은 건 분명한 사실이고 가끔 말도 안 되는 사건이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론에 나오는 자극적인 보도나 혹은 유흥지나 관광지만 다녀본 사람들은 절대 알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건 마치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제주도나 홍대, 명동만 다녀오고 한국에 대해 한국은 이렇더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필리핀은 분명 후진국이기 때문에 한국과 비교해 불편하고 위험한 게 사실이고 필리핀의 치안 때문에 필리핀에는 살지는 말고 놀러만 오라고 하는 가장 큰 이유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필리핀에 총기가 없다면 어떨까요? 물론 후진국에 살면 겪게 되는 단점들은 이외에도 많겠지만 개인적으로 필리핀에서 총기 규제가 안 되고 있는 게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민을 결정할 때는 저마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현명한 이민 생활은 비교하지 말자. 이민 초기에는 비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비교는 불행의 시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모든 게 불만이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호주에 갔을 때 현지에 오래 사신 교민분과 대화 중에 호주 이민 생활에 대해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 말씀 중에 한국은 재미있는 지옥 같고 호주는 지루한 천국 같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내린 이 말의 결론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을 수밖에 없다. 어느 나라를 가던 장점과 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라는 당연한 말이 어쩌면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이민에 관련된 영상이나 글을 볼 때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항상 장점보다 단점이 많다였습니다. 저 역시 십사 년간 해외 생활을 하고 있지만 항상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크게 느껴지고 이는 필리핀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익숙한 한국 생활을 접고 타국에 산다는 것 자체가 모험이고 도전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불편함에 쉽게 익숙해지지는 않겠지만 새로운 문화와 사람을 대하는 자세부터 바뀌지 않는다면 언제나 불평과 불만만 하며 지낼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한국에 산다고 다 행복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행복의 가치는 남이 아닌 내가 판단하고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 진정한 자신의 행복을 찾는 길이 아닌가 합니다. 올해는 저희 모두 보다 행복한 길을 찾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필리핀에서 필브로였습니다.